안녕하세요. 오늘은 국산 음, 연 볼펜의 자존심이죠. 문화산업에서 나온 어, 삼색 볼펜 소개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소래고등학교에 인쇄해서 이제 아, 납품하는 거고요. 이것의 특징은 삼색인데 여기 이게 있잖아요. 이게 이제 그 손잡이에 이제 이게 이제 고무 링이 있어서 이제 미끄러지지 않고 또 이제 굉장히 좀 필기할 때 손이 편합니다. 그리고 어, 이 바디 자체가 이게 어, 이제 이게 단순히 피씨가 아니라 이게 그 에프알피 항공기 재료로도 쓰이는 그 바디고 굉장히 튼튼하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시지만 이 볼 팁도 어, 좋은 국산으로 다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인쇄가 양면이 안 돼요. 왜냐하면 여기 있는 것처럼 여기 저 이게 스티커예요.